요령을 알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첫 번째, 알맞은 크기의 풀잎을 구합니다.
길쭉하지 않고 둥근 나뭇잎을 7cm 내외의 길이로 준비한 다음
뭐 하모니카 크기네요, 뭐.
두 번째는 풀잎의 뒷면을 양손 엄지 검지로 끝을 잡습니다.
아, 끝에를
이렇게 약간
세 번째는
팽팽하게.
잡아당기는
입술을 막는 듯이 가져다 댑니다.
밑에 입술을 막아야 돼요.
네 번째, 윗입술과 풀잎의 끝면 사이로 바람이 나오도록 내붑니다.
이때 입바람으로 풀잎을 진동시켜야 한다고.
팁 하나, 고음을 낼 때는 세게 불면 되고요. 저음을 낼 때는 약하게 불면 됩니다.
오. 아, 그럼 강약을 조절해야 되는 거예요?
쉽죠?
오. 오.
음계.
너무 정확해요.
끝!